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어허, 천천히 먹어.
뒤로 죽겠네.
그냥 입에서 침이 막 나온다. 물이 분수같이 나오네.
아, 그럼 반나절 만에 왔는데 이거 어떻게 하냐?
아우, 죽겠다.
이야, 이거다.
밥 다 먹을 거 다 먹고 6시간 만에 왔네?
물이.
6시간에 여기 왔어요?
응.
1박 2일에도 충분하겠다.
그러게. 아, 날씨가 좋았어, 오늘.
그냥 해석으로 잡을 걸 그랬어.
아니야, 세석은 멀고, 앞으로 그 시간 갈라 니들도 벽소령 있지?
아까 저 사람들 간다는 거.
벽소령에다 잡으면 딱 맞겠다.
벽소령 있었는데.
여기 있잖아, 여기 연하천 다음에 벽소령이잖아.
<clears throat> 아니, 어제 예약할 때 있었어.
저 아저씨들, 저 사람들이 그리 간다잖아. 벽소령.
그럼 벽소령에서 저 천왕봉까지가 12km야.
저 많이 오는 사람들 있잖아.
거기서는 내려가는 거야. 돌아가면서 내려가도 되니까 2시간 걸렸다.
음. 어휴.
그러네.
근데 맨 마지막에 힘든 거야. 맨 마지막에 힘든 거야. 내일 만약에 내일 여기서 해서 그냥 간다고 하면은 천왕봉에서 내려갈 때가 이제 그때가 2시간 동안 사람 다 보여.
새벽.